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가야산 국립공원하고 별개인 충남에 있는 가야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산행 들머리는 대부분 덕산도립공원 사무소가 있는 상가리에서 시작을 합니다. 먼저 가야봉으로 올라와서 주능선을 따라 석문봉을 거쳐 옥양봉에서 하산하는 코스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충남 가야산은 서산과 예산을 경계짓는 금북정맥이 지나가는 능선상에 있는 명산입니다. 가야산 정상인 가야봉에 서면 석문봉과 옥양봉으로 펼쳐지는 주능선의 조망이 멋지고 좌측으로 서산시와 우측으로 예산군의 넓은 내포평야를 조망할 수 있는 초겨울에 적합한 산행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야봉 정상에서 본 조망입니다. 왼쪽으로 서산시와 산수저수지가 보이고요. 그리고 석문봉에서 좌측으로 뻗어나간 일락산이 보이고 석문봉의 우측 옥양봉, 그리고 건너편에 서원산까지 시원하게 조망이 됩니다. 석문봉 가는 길에 만나는 기암들입니다. 그 중에 거북이를 닮은 거북바위가 자리하고 있네요. 좀 더 진행하면 멋진 석탑 형태의 소원바위라고 자리합니다. 석문봉은 암봉이라서 석문봉에 가까이 갈수록 바위 봉우리들이 많이 나옵니다. 암릉 구간도 나오고요. 그리고 석문봉 직전에는 사자의 얼굴을 닮은 사자바위가 석문봉의 명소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락산으로 갈라지는 석문봉입니다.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는 깃대봉, 석문봉을 지나서 능선을 타고 평이한 옥양봉까지 가서 산행을 마무리합니다. 가볍게 산행할 수 있는 가야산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